자, 우리 SKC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에스케이씨가 지금 현재 이렇게 장중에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가량의 자, 이런 주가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에스케이씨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또 하락세가 나와주는 거를 우리가 딱 보고 나서 어, 에스케이씨라는 회사 지금 뭔가 좀 좋지 않은 이슈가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니까 딱히 지금 뭐 에스케이씨라는 회사에 여러분들 좋지 않은 이슈가 나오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자, 물론 요번에 에스케이씨가요, 여러분들 이 계열사인 에스케이리비오에다가 백억 원 정도의 돈을 빌려준다라는 이런 공시가 좀 나와주긴 했는데, 사실 뭐 백억 원 정도 빌려주는 거 가지고 에스케이씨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사실 재무구조나 이런 것들이 이상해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그냥 별다른 이슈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냥 지금 에스케이씨가 주가가 하락에 나오는 거는 자, 최근에 여기 이제 바닥권에서 주가가 조금 조금씩 올라오면서 이제 앞에 있는 요 넥라인에 부딪히면서 또다시 요 바닥을 만들기 위한 주가의 움직임이 나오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죠. 제가 지금까지 에스케이씨라는 종목의 주가를 아, 이 영상을 계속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면서 자, 여기서 이제 슬슬슬 쌍바닥이 나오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한 번쯤은 하락이 분명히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주가가 그대로 움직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에스케이씨라는 회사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또 정말 큰 힘이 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에스케이씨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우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별다른 이슈도 없이 뭐 주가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는 그럼 이런 하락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뭘 생각을 해야 된다? 바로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는 게 맞다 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사실 SKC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제는 유리기판을 양산을 한다라는 이런 모멘텀들, 그리고 자, 지금 현재 미국이 중국에 굉장히 많은 이런 경제적 제재를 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중국 쪽으로부터 이런 석유화학 제품들이 많이 나오지 않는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대체해준다라는 것 때문에 석유화학 사업 부분의 매출액의 증가, 이런 지금 모멘텀들이 확실하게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SKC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오히려 주가가 하락을 할 만한 이슈가 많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같았으면 여기서 주가가 쭉 올라가면서 이제 단숨에 앞에 있는 전고점이 돌파가 됐었어야 되는 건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주가가 어느 정도 눌림목을 준 다음에 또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지금 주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서 나와주는 이 파동을 만들면서 지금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지금 에스케이씨가 여기에서 엘리엇 상승 파동이 나오면서 상승 일 파, 하락 이 파, 그 다음에 이제 상승 삼 파로 딱 건너가려고 하고 있는 이런 과정 속에 있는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이제 좀 제대로 대응을 할 줄 알아야 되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번 해 보셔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여기서 상승 삼 파를 이제 건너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을 때는요, 당연히 여러분들 요 구간에서 당연히 어, 이렇게 여러 가지 과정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여러분들 뭐다? 바로 쌍바닥이 만들어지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에스케이씨라는 종목이 여러분들 주가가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여기서 외바닥을 만들고 쌍바닥이 만들어진 다음에 이제 주가가 올라가게 됐을 때는요, 천천히 계단식 우상향을 보여주면서 이 앞에 있는 이십만 원 전고점까지도 확실하게 돌파를 할 수 있는 거구나 라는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게 된다면, 지금 주가가 하락하는 거, 아, 이거는 오히려 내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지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지금 SKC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모멘텀 자체는 굉장히 많지만 그 모멘텀에 따른 이런 지금 약간 이슈들이 살짝 약간 좀 시장에서 사그라들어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는 것 뿐인 거고, 조만간에 또다시 이제 이슈들이 나오게 되면서 이제 확실하게 또다시 바닥 잡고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이제 단기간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이러한 종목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 확실하게 저점을 잡아볼 줄 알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에스케이씨라는 종목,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잡아보시면서 확실하게 또 매매를 이어나가시면 되나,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 당연히 SKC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분석을 해보면서 이 종목도 같이 분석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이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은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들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되면서, 자, 지금 우상향으로 추세를 바꿔주고 그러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하나하나 소화를 시키는, 자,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하나하나 소화를 시킨다라는 거는 그만큼 여기에서 터져나오는 요 매도 물량을 모두 다 받아 먹으면서 이제 지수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당연히 거래가 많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거래가 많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그만큼 여기에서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을 때 시장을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 요런 걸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당연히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는요, 요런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자, 이 수급의 움직임이 빠르게 이동을 할 때는요, 당연히 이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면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빠른 시간 내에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못 보시다 보니까 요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못 하시죠. 자, 그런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자, 수급의 움직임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꾸준하게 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건 제가 실제로 지금 운영 중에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또 이렇게 어, 공유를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이제 중간중간에 보시게 되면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을 제가 실제로 다 이렇게 승인을 시켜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오늘뿐만 아니고 매일마다 이런 주요 이슈들을 다 짚어드리고 있는 이런 텔레그램 방이다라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렸냐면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요 삼월 십팔일 오늘 날짜에 제일약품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팔 분 여러분들께 다 이렇게 어, 메시지를 공유를 드렸죠. 자, 그러면은 요 지금 제일약품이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도 살펴보시면요. 자, 이렇게 장 초반에 보합권에서 이렇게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움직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만큼 저에게 이렇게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다들 단기간에 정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걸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께서는 아침마다 꾸준하게 다 수익을 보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좀 빨리 들어와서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고 그러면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달아놓고 있습니다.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연결이 될 거예요. 만약에 인터넷 창이 뜨게 되면 요거는 그냥 광고니까 여러분들 무시하셔도 되고요. 자, 아래쪽에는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여러분들께서 눌러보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이제 가져가셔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가 다 나와요. 자, 보시다시피 이제 열 시 이십삼 분에는 또 홍미희라는 분께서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당연히 이런 분들 제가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려야 되겠죠. 자, 그룹에 추가 버튼을 딱 눌렀을 때 홍미희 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실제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다 이렇게 승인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나도 빨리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제 모든 영상 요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셔서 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이 떴을 때 저에게 노빠꾸 혹은 공일공 이팔이공 칠사팔이 여기 있는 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의 링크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시고, 그러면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다시 에스케이씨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에스케이씨라는 종목이 사실 여기에서 주가가 하락에 나오는 거는 우리가 이렇게 쌍바닥에 만들어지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거다 보니까 확실하게 이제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이 SKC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주봉상의 엘리엇 파동이 나오고 있는 회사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봤는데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주봉상에서 봤을 때 여기서 이제 엘리엇 상승 일 파가 나오게 됐고요. 자, 그러면서 하락 이 파, 그 다음에 이제 상승 삼 파가 나오려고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현재 보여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보통 엘리엇 상승 파동의 이론으로 따지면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사, 이렇게 상승 일 파, 하락 이 파, 그 다음에 상승 삼 파가 나왔을 때 요 상승 삼 파의 길이는 상승 일 파의 길이보다 일 점 오 배가량의 정도가 더 길다라는 이런 상승 이론이 있단, 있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앞에서 나와줬던 상승 일 파의 길이를 우리가 알고 있다면 이 다음에 상승 삼 파가 어디까지 갈 것인가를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보시겠지만 여기 앞에서 나왔었던 상승 일 파가 대략 어디부터 시작이 됐느냐라고 한다면은, 자, 여기 이제 십만 오천 원, 십만 육천 원 정도에서 시작을 했고요. 여기 이제 고점이 대략적으로 십칠만 오천 원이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십칠만 오천 원 빼기 십만 육천 원을 했을 때, 자, 이제 육만 구천 원이 되겠죠. 자, 여기서 곱하기 일 점 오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보게 되면은 십만 삼천오백 원 정도의 주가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건데, 자, 이 다음에 나와줬던 저점을 여러분들께서 딱 보시게 되면은 십이만 원이 되겠고요. 더하기 십이만 원을 해봤을 때 이제 이십이만 삼천오백 원이라는 이러한 지금 주가 상승의 upside가 있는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계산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십이만 삼천오백 원이라는 거는 요 앞에 있는 이십만 팔천 원조차도 이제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자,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들이 앞으로 나와주는 거다 보니까 에스케이씨라는 종목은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쌍바닥에 만들어지는 이 기간 동안에 확실하게 저점을 잡아놓고 이제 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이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에스케이씨라는 종목 앞으로 우리가 요 저점 어디로 잡아놓고 또 매수를 진행을 해보면 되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서요. 제가 이렇게 에스케이씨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에스케이씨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업데이트 시켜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에스케이씨의 분석 자료는 여러분들 어떤 내용들이 적혀져 있냐면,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에스케이씨라는 종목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확실하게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에스케이씨라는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에스케이씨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하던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런 식으로 링크를 달아놓고 있습니다. 자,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인터넷 창에 나오게 될 건데, 인터넷 창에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 이건 광고니까 그냥 무시하셔도 괜찮고요. 자, 아래쪽에는 목적지로 계속이라는 버튼을 여러분들이 딱 눌러 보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에스케이씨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에스케이씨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에스케이씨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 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에스케이씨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 뭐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요 시장의 변동성이 커짐에 따라서 지금 이 시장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져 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시장을 어떤 식으로 헤쳐나가면 되는가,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내용이 바로 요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밝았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에 내가 만약에 수익을 많이 내지 못하는, 자, 이런 매매를 진행을 했다면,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내가 어떤 종목을 가지고 좀 큰 수익을 한번 내야 될까, 이거를 이제는 좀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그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어떻게 우리가 찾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려고 이렇게 자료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일월 이십일에 자, 미국에서 트럼프가 이제 취임을 합니다. 자, 그러면 트럼프가 취임한 다음에 바로 우리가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무엇일까라고 찾아보게 되면은 조선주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자, 미국이 지금 굉장히 많은 이렇게 어, 노후화된 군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지금 다 교체를 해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교체 수요가 발생을 하면서 지금 여- 굉장히 많은 조선 쪽에 대한 수주가 이제는 기대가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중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군함 기자재 관련해서 최고의 생산 기업을 우리가 찾아낸다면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실 수 있겠죠. 자, 지금 보시다시피 어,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뉴스를 좀 가져왔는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 일 그리고 자, 여기는 날짜는 안 나와 있죠. 자, 노후화된 미국 군함 교체가 지금 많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에스오에스 코리아라고 트럼프가 아예 대놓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게다가 최근에 원달러환율이 꾸준하게 올라감에 따라서 자, 지금 이 조선사들 같은 경우는요, 꾸준하게 수출 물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엄청나게 큰 수혜를 받고 있어요. 그럼 당연히 그에 관련되어 있는 기자재 관련주들도 당연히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종목 지금 딱 보시다시피 어떻습니까? 사 년 동안 박스권을 만들면서 여기에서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해놓은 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거래대금, 거래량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이런 주식의 원칙에 따라서 올해 안에 분명히 정말 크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종목 지금부터 슬슬 이제 물량을 좀 모아갈 줄 아는 자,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요 종목이 뭔지 좀 빨리 받아가서 나도 확실하게 올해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달아 놓습니다. 자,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요 대상승 종목 다 순차적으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종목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올해는 정말 큰 수익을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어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